존경하는 경산 종법사님을 비롯한 원불교 교도 여러분, 원불교 100주년 기념대회를 진심으로 축하하며 새로운 100년의 도약을 다짐하는 뜻깊은 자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100년 전 소태산 대종사께서는 일원상의 큰 깨달음으로 원불교를 개교하시고 우리 민족에게 정신 개벽과 참 문명세계 건설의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생활 속에서 대중과 함께하는 종교로서 근검 절약과 허례허식 폐지, 금주와 단연으로 경제적 기초를 세웠고 진리를 선양하며 국민들의 바른 삶을 이끌어왔습니다. 또한 다양한 봉사와 나눔의 활동은 고귀한 실천의 모범이 되어 우리 사회를 밝히는 빛이 되어 주었습니다. 최근에는 북한의 도발로 인한 안보위기 상황에서 국가와 국민의 안녕을 위해 항상 기도해주고 계신 데에 감사드립니다. 정부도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변화의 길로 나서도록 만들어 한반도의 진정한 평화와 안정이 깃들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시기를 두 손 모아 기원합니다.